안녕하세요 여러분, 짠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직을 하면서 연봉이 높아졌는데 연봉이 높아지면서 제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연봉이 적어서 이직을 고민하시거나 연봉이 높아진다고 삶이 달라지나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 제 영상을 보셨던 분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직을 한 가장 큰 이유는 연봉 때문이었고, 연봉이 또 중요한 이유는 학자금 대출 등 갚아야 할 빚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전 직장과 비교하면 현재 직장 연봉이 한 세 배 정도로 올랐고, 제가 근 십 년간 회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높은 보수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전 직장은 안정성이 보장되었고 이곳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연봉이 이렇게 높아지고 나니 제 삶에 크게 세 가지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 제 삶이 어떻게 돌아갔냐면, 이번 달 학자금 대출은 사십만 원이네, 사업자금 대출은 삼십만 원 내야 되고, 신용카드 값은 팔십만 원이네, 교통비 십만 원, 휴대폰비 십만 원, 보험비 십만 원. 에휴, 이번 달도 이렇게 다 내고 나면 남는 건 별로 없네. 난 언제 저축이란 걸 해보나. 다음 달은 카드값이 더 나올 텐데 어떡하지? 아, 돈 나올 구석 없나? 나는 숨만 쉬고 사는 것 같은데 카드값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다음 달은 엄마 생신인데 현금도 하나도 없고, 결혼식도 있는데 축의금도 내야 되고, 영어 학원도 다니고 싶은데 이 상황에 내가 무슨 영어 학원이냐? 이건 제가 예를 든 것이지만 항상 이런 류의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요즘에는 월급이 들어오면 빚은 갚으면 되고, 생활비를 아껴서 사용하고, 어, 아껴서 사용한 후에 또 남는 생활비가 있으면 빚을 더 갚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카드값 어떻게 막지? 뭐 이런 생각들로 가득했다면 요즘에는 내가 무엇으로 돈을 더 벌 수 있을까? 내가 잘하는 건 뭐가 있지? 유튜브에선 내가 어떤 정보를 전달하면 좋을까? 이렇게 조금은 더 생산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서 제 삶이 훨씬 에너제틱하고 긍정적이고 기쁩니다. 사실 짠테크를 요즘에 시작한 것은 아니고 작년에도 했었습니다. 근데 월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짠테크를 하려니까 제 모습이 괜-, 괜히 지질이 궁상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 또 돈 아끼겠다고 약속도 안 잡고 저녁에 집에 가서 바로 잠만 자는 제 모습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포기했다가 다시 시도했다가 포기했다가를 반복했는데, 지금은 뭐 써야 할 곳에 쓰고 조금이라도 낭비라고 생각되면 쓰지 않는 게 습관으로 잡히고 있어서 참 좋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을 돌볼 수 있는 힘이 생긴 것입니다. 저희 집은 사업을 합니다. 사업이라는 게 돈을 정산해주고 돈을 정산받고 하려면 현금 흐름이 좀 자유로워야 하는데 경제 사정이 좋지 않을 때는 현금이 넉넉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제가 집에 도움이 되면 참 좋은데 한 달 월급 받으면 십만 원, 이십만 원 남고 그조차도 경조사비로 다 나가서 집에 도움을 드린 적이 많지 않았는데 이제는 에스오에스를 요청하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형편도 됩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 지인들에게 조금씩 도움을 어떻게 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크지는 않지만 제가 예전에 정말 돈이 없어 보니 그걸 어디에 마땅히 말도 못하고 혼자만 끙끙 듣던 기억이 있어서 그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주변 친구들을 계속 유심히 지켜봅니다. 어, 저는 그 약간의 돈이 밥 한 번 산다 하면 생각하면 되는데 그 친구에겐 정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으니까요. 사실 작년에 엄청 친하진 않아도 예뻐하던 동생이 있었는데 어, 그 친구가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 달에 제가 정말 한 푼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얼굴이라도 가서 보고 진심을 다해서 축하해주면 되는 건데 자꾸 자존감이 낮아지니까 축의금도 한 푼도 못 내는데 너무 미안해서 결혼식에 참석 안 하고 집에서 이불 덮고 잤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없어봤던 기억이 있어서 주변을 자꾸 살피게 되는 좋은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회사 일을 더 열심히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 회사에서는 일을 할 때 열심히 하긴 했지만 잔여 업무가 남았을 때 아 몰라 내일 해 하고 덮어두고 도망가고 월급 받는 만큼만 하지 뭐 이런 소리를 친구들에게도 번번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회사 일을 더 잘 해내기 위해서 내가 뭘 더 배우면 좋을까? 업무가 좀 덜 바쁠 때는 주변 직원들이 왜 저렇게 바쁘지? 뭐 좀 도와드릴까요? 하는 선한 마음도 나오고 어떻게 회사에서 일을 더 잘 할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 나는 뭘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이렇게 연봉이 높아진 후 제 삶의 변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결론은 긍정적인 기운이 더 많이 찾아온다는 것, 그리고 그 긍정이 다시 다른 긍정을 낳는다는 것, 이것이 제 결론입니다. 어, 그런데 저는 제 업무, 제가 했던 경험들을 그대로 살려서 다른 직장으로 이직을 한 것입니다. 만약에 연봉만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가던 길, 내가 잘 쌓아오던 커리어를 갑자기 버리고 확 다른 길로 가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모두 사람이 느끼는 것은 다르고 사람이 경험하는 것은 다르지만 제 경험을 통해서 이걸 가지고 어, 각자의 삶에 적용시켜 보시고 더 나은 결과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이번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